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을 하나님께 드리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284장, 284장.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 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겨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구름 간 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잠과 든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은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사사기 16장 15절입니다. 사사기 16장 15절부터 22절까지 읽겠습니다. 15절부터 22절. 구약성경 사사기 16장 15절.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이 내게 있지 아니하면서 당신이 어찌 나를 사랑한다 하느냐. 당신이 이로써 세 번이나 나를 희롱하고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는지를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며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조르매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자기 무릎을 베고 자게 하고 사람을 불러 그의 머리털 7가닥을 밀고 괴롭게 하여 본즉 그의 힘이 없어졌더라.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깨닫지 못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놋줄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아멘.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제 삼손과 들릴라 이야기. 삼손은 들릴라라고 하는 여성에게 완전히 매혹이 되어서 그 여인에게 자신의 이제 비밀을 털어놓을 위기에 이제 처해 있죠. 어제 본 말씀에 의하면 세 차례를 마치 장난처럼 넘기는 것 같이 보였으나 그러나 그 장난이 아니었다는 거죠. 점점 실제 그 자신의 진실에 가까워지고 있었고 그의 마음은 어땠느냐 하고 보니까 오늘 말씀의 16절에 보면은 삼손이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그러니까 들릴라가 계속 이제 그걸 뭐라 그러나요?
괴롭히는 거죠. 그리고 일종의 잔소리 겸 그리고 하소연 겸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 그래가면서, 그러니까 자기 삼손은 이제 계속 공격을 받으니까 마음이 사실은 괴롭습니다. 이야기할 수도 없고 안 할 수도 없고. 들릴라는 집요하게 엄청난 돈의 약속을 받았기 때문에 어떻게든 삼손의 약점을 알아내서 그 돈을 자기 손에 넣고 싶고, 그래서 이제 네 번째로 이야기를 꺼냈을 때 결국 삼손이 자기 이야기를 들려주죠. 17절에 보면은 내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았다. 머리털을 자르지 않았다는 거죠. 그 이유는 뭐냐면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 나실인이라는 말은 이제 구별된 사람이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하나님께서 택하여서 이미 쓰시기로 예정돼 있고 그렇게 헌신된 사람이다. 근데 자기 의사 이전에 이미 하나님이 그렇게 택해서 하나님의 사람 사사로 쓰려고 한 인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에 따라 삭도를 대지 않고 여러 가지 지켜야 될 제약들을 지켜가면서 사노라. 그러므로 머리가 밀리면 내가 힘을 잃게 돼서 평범한 사람같이 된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이 이야기를 들려주는 순간 이제 하나님의 영이 그를 떠나게 되고, 그리고 그는 그야말로 자기 말대로 평범한 사람이 되어버렸죠. 왜냐하면 사실 그 삼손의 힘이라는 것이 이 머리털에서 나오냐면 그건 아닙니다. 머리털은 하나의 쌓인 상징이고 실제로는 하나님의 영이 크게 임함에 삼손이 뭐라 그럴까 막 용맹을 발휘하는 순간에 보면 삼손의 이야기 곳곳에 그 이제 상황이 그렇게 설명이 되죠. 하나님의 영이 임하였다. 그래서 삼손이 크게 어떤 그 용맹을 발휘하고 힘을 써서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쳤다 하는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사실은 이제 그 머리털이 문제가 아니라 나실인으로서의 자신의 지켜야 될 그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을 때에 하나님의 영이 떠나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는 뭐 그냥 평범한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성경에도 보면 20절에 보니까 자기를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그를 떠난 거죠. 그러니 그는 평범한 사람이 되었고, 삼손이 자기 머리를 밀면 나는 보통 사람이 된다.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들릴라가 보니까 진짜라는 것을 직감하는 거죠. 그래서 블레셋의 지도자들을 불러가지고 돈 갖고 와라. 그래서 이제 오니까 자기가 이제 알아낸 비밀을 이야기해주고, 실제로 머리를 이제 밀어보았더니 힘이 없는 사람이 되었더라. 그래서 잡혀가는 거죠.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을 데려다가 첫째로 한 것이 이제 눈을 보지 못하게 만들었다. 시력을 빼앗았다. 눈을 뺐다고 돼 있는데요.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이제 눈을 빼는 경우가 한 두어 차례 이곳저곳에 좀 나오곤 하죠. 아마 힘을 못 쓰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눈을 빼고 쇠사슬로 이제 노줄, 청동이죠. 노줄로 그를 얽어매 가지고 이제 맷돌을 돌리게 했다. 맷돌 돌린다면은 우리 맷돌은 이렇게 돌리는 거지만 이제 이쪽 지역의 맷돌은 이렇게 손으로 돌리는 게 아니고, 여러분 영화 같은 데 보시면 기둥으로 해서 사람이 원래는 그 노새 같은 노새가 주로 많이 돌리죠. 그래서 짐승이 뱅글뱅글 도는 연자 맷돌, 그 맷돌을 말하는 것인데, 그것을 삼손이 이제 말하자면 돌리고 있었다는 것은 삼손을 그동안에 분풀이 하는 거죠. 그냥 죽이긴 아깝다. 그러니 최대한 모욕을 가하고 수치심을 느끼게 만들어서 죽이자 하는 것이 블레셋 사람들의 생각이었죠. 그래서 감옥에 갇혀서 맷돌을 돌리는 신세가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얼마나 사실은 또 한이 맺혔겠습니까? 삼손과 같이 천방지축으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통제가 안 되는 사람, 아무도 말릴 수 없는 사람, 그런 사람 때문에 그동안에 얼마나 많은 인명이 해침을 당했고 그 재산상의 손실을 그리고 여러 가지 체면을 구기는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죠. 이제는 뭐 힘을 잃은 삼손, 뭐 아무것도 아니죠. 그러니까 최대한 그를 괴롭히고 웃고 즐기면서 그 모습을 보고 이렇게 이제 그동안에 분풀이를 이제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비록 삼손이 머리를 잘리고 그렇게 비참한 신세가 되었는데, 여기에 이제 사실은 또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반전이 있게 되죠. 항상 뭐 인생도 그렇고 모든 일이 그렇지만 예상대로만 돼가면은 좀 별로 이렇게 표현해서 어떨지 모르겠지만 재미가 없죠. 항상 사람이 예상치 못한 일들이 벌어지는데, 이 머리라는 것은 자르면은 다시 자라는데, 머리가 자랐다는 얘기는 이건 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머리털이 생기면은 힘이 생기고 머리털이 없으면은 힘이 없는 것이 아니라 머리털은 하나의 상징이다. 그런데 감옥에 있는 삼손에게서 이제 머리가 자라고 있었다. 오늘 말씀의 22절에 머리가 삐죽삐죽 나오는 거죠.
그러면은 이건 무슨 얘기겠습니까? 이제 하나님의 은혜가 이제 삼손을 불쌍히 여기는 그런 상황으로 이제 돌아서고, 머리털이 자라기 시작했다는 것은 머리털이 자라듯이 삼손의 마음이 이제 깨어지고 있었다 하는 것으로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았죠. 원래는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 가운데 살아가야 될 사람인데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려 버리고 지 멋대로 살아가고, 심지어 하나님께서 민족을 구원하라고 주신 그 어마어마한 능력을 자신의 정욕을 위해 사용하고 있을 때에 결국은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까지 자신의 정욕 때문에 털어놓았다는 얘기는 그걸 버렸다는 얘기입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떠나게 되고, 하나님이 떠나니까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어버리는 거죠. 그랬는데 이제 그 감옥에서 맷돌을 돌리면서 삼손이 한 일이 무엇일까? 여러분, 그런 상황에 처해서 절망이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절망스러운 상황. 우리 인생에도 그럴 때가 찾아와서는 안 되겠지만 가끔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찾아오는 거죠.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고통은 끊임없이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노새가 연자맷돌 그거 메고 도는 것이 계속 도는 게 뺑뺑 도는 거거든요. 기둥이 있고 맷돌 이렇게 옆으로 세워진 것을 메고 밀면서 이렇게 돌리면은 원래는 노새 등에다 매가지고 노새가 계속 앞으로 가니까 이렇게 해서 빙빙 도는 건데 계속해서 그걸 도는 것이 자기 인생이 되어버렸을 때 그 연자맷돌을 메고 그걸 돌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 하는 것을 해보는 겁니다. 그럴 때 결국은 하나님을 아예 모르는 사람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고 자신의 어떤 상황에 대해서 깨달음이 있었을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조금씩 조금씩 회복되어져 가고 있는 모습을 상징하는 것이 그의 머리가 자라고 있었더라 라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머리가 자란다는 것은 여기서 이제 하나님께서 삼손을 통해서 한 번 다시 구원의 역사를 베푸시겠구나 하는 희망을 가지게 하는 것이고요. 여러분, 우리 저나 여러분 우리들의 삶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인데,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만이 성도의 능력이고 기쁨이고 보람이고 삶의 의미인데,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점점 멀어지고 또 관계가 진해져야 하는데 희석되어져 갈 때 그의 삶은 사실은 인간적으로 볼 때 어떤 면으로 볼 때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으나 인간의 삶의 본질 차원에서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어져 가고 있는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의 삶은 그가 얼마나 하나님과 가까운 거리에 있느냐가 그의 삶의 모든 것을 결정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복된 하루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삼손의 이야기를 읽어가며 하나님을 자신의 정욕 때문에 떠나고 결국은 시련 가운데 처하게 된 삼손의 이야기를 보면서 마음이 많이 아프기도 하고, 또 혹여 저희들의 삶 가운데 이런 일이 있지는 않은지 한번 들여다보게 됩니다. 나 자신의 즐거움, 나 자신이 소망하는 것, 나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이 하나님의 뜻과 배치되는 것인데 그런 사실조차 깨닫지 못하고 그저 하루하루를 정욕을 추구하며 살던 삼손이 파멸의 단계에 이르는 것, 혹여 이런 삶의 길을 그 전철을 밟지 않는 저희들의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늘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말씀을 기억하시며 여러분의 모든 삶의 이야기 하나님께 기도로 드리시고, 그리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여러 가지 기도할 제목들 또 하나님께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